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를 또 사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마태로 알고 있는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세관을 지나시면서 세리 마태, 이 세리 레위를 부르셨습니다. 레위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아는 이 삭개오의 이야기와도 비슷합니다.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을 듣고 레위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게 되었죠. 그리고 여기에는 세리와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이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또다시 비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듣고선 대답하셨습니다. 31절, 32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다시 이야기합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또 바리새인들의 이 제자들도 금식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십니다. 그들은 예수님과는 이 관심사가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이 식탁 교제로서 함께 먹고 마신다는 것은 서로 하나라는 의미입니다. 연합을 이루었다라는 이야기이죠. 그들과 한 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절대 그들이 부정하다고 그렇게 정죄하고 판단하던 죄인들과 한 몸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마뜩지 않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능력을 행한다면서 율법의 선생이라 자처하면서 죄인들과 어울린다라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그렇게 하고 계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그 죄인들과 하나 되기 위해 또 우리와 연합하기 위해 그들과 우리를 찾아오셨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의인으로 살아가도록 그들과 함께 식사하셨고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인간에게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 죄인된 인간에게 예수님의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저 자신들의 깨끗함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깨끗함을 잘 유지할까? 부정함을 입지 않고 정한 삶을 살아갈까? 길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이 회칠한 무덤도 빙빙 돌아가던 그들에게 있어서 말씀을 잘 지키려는 율법의 전통은 안타깝게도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영접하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되었던 것이죠. 오늘 예수님과 그들의 대화에서 보듯이 그들은 율법과 전통에 의해 정하다라는 판결을 받기 위해 죄인들과 먹고 마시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금식하며 그 정결함을 지키려 노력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거룩함만이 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율법의 기본 정신인 이웃을 사랑하는 법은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율법이 자신들의 거룩함을 지켜줄 거라 자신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의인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이 그저 낡은 옷일 뿐이고 또 낡은 가죽 부대이고 묵은 포도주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의로 삼고 있던 율법으로는 충분치 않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은 그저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는 새 것보다 묵은 것이 역시 좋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구간이 명간이다 라고 말하면서 새로운 것은 무조건 제쳐두고 제 고집을 꺾지 않는 고집불통 그런 꼰대들인 것이죠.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새 옷, 새 부대, 새 포도주, 이것들은 예수님이 전하는 복음이죠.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율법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의 낡은 것들을 붙들고 율법의 묵은 포도주를 먹고 마시면서 새 것으로 오신, 새 포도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 이제 주님을 영접하라고 너희의 시선을 이기적인 자기만에 의해서 죄인된 이웃들에게로 옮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은 이 말씀을, 율법을 지킨다 하면서 잘 알고 있다라면서 실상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 오로지 나를 위한 기도만을 일삼고 나의 깨끗함과 나의 정결함, 나의 구원에만, 나의 행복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 교회에서의 충성과 헌신조차 나를 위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예수님과 상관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불쌍한 이웃들을 제쳐두고 그저 나만 잘 살면 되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나만 바라보는 신앙이라면 나의 기도 가운데 주의 나라와 의는 빠진 채, 이웃은 빠진 채 내 안위와 나의 행복, 어떻게 하면 이 나의 신앙생활을, 나의 이 종교생활을 잘 영위할까라는 그런 내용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 주위에 있는 그들, 그 이웃을 향한 그 기도가, 그 간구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향한 손가락질은 우리를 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부디 우리 모두가 예수님처럼 이 세리와 죄인을 찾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인으로서 금식하며 말씀으로 인내하며 나를 거룩하게 지켜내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것입니다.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한 이상 예수님의 발걸음이 닿았던 세리와 죄인에게 관심을 두고 도리어 바리새인과 서기관에게조차 손을 내밀라는 것이죠. 그것이 구원받은 우리의 깨끗함, 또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이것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나은 의, 그들보다 더 차원 높은 예수님의 거룩함과 정결함인 것이죠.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철천지 원수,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사랑하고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에게 손을 내밀라 라는 이 요구는 사실 참 곤욕스러운 주문입니다. 복음서에서 말하는 이웃사랑은 그래서 더욱 특별합니다. 구약에서처럼 고아와 과부와 객가 나그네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이 쓰여질 때가 언제였느냐면 하필 그리스도인을 향한 로마의 박해가 점점 극심해질 때였습니다. 사실 모든 복음서가 극도의 박해 가운데 쓰여진 것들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이웃을 사랑하라, 이런 메시지는 참 어불성설에 가까운 일입니다. 세리처럼 자신들의 고열을 짜내던 몹쓸 인간들, 그들이 이웃이었고 또 예전에는 함께 저녁 식사를 나누던 이웃이었지만, 그런 이웃과 정을 나누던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내 가족이, 내 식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당국에 고발해서 내 자녀의 살가죽이 찢겨나가는 일을 내가 지켜보게 만든 철천지 원수가, 그 원수 같은 사람이 바로 이웃이라는 말이죠.
오늘 본문은 특별히 이 로마 총독이라 알려진 이 누가복음의 수신자 데오빌로 각하에게, 또 박해당하던 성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 누가복음에서의 이웃사랑, 죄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그 관심이 얼마나 이 로마와는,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차원 높은 사랑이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차원 높은 사랑이 우리들의 삶을 다스리길 축원합니다. 누구도 다다를 수 없을 것 같지만 우리 예수님만 붙든다면 가능하다는 것이, 충분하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오늘 하루 되어서 세리와 죄인을 찾아가는 그 발걸음과 이웃을 향해 펼치는 그 손길이 끊이지 않는, 그래서 정말 이 세상과는 차원이 다른 그 정결함을 가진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주님의 생명으로 이제 다시 사는 우리 되었으니 예수님의 관심사가 내 관심사가 되어서 세리와 죄인을 찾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사랑과는 차원이 다른 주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이웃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이전의 삶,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새 포도주의 새 부대가 되어서 우리 주님만으로 충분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